오늘 전례의 주제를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개의 그 비유, 잃어버린 양의 비유나 또 온전의 비유, 되찾은 아들의 비유, 여기서 보면 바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에서 아주 잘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죄인들을 가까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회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소외했던, 상종을 하지 않았던 이러한 죄인들, 세리들과 창녀들, 그다음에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면서 그들과 대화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식사도 나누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율법학자들이 또 바리사이들이 좋아하지 않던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모여들었던 그 죄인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자기들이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스스로 나 자신은 죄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까지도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상종을 해주지 않아요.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만나서 손을 잡았다 이러면 부정을 타요. 그러니까 아예 상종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바로 사회의 지도자 같은 아주 유명하신 분이 그 사람들을 갖다 가까이 불러서 식사도 같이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니까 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불만을 터뜨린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비유들을 세 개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전례적인 행사에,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행하는 모든 전례에 잘 참석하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또 율법에서 명하는 그 단식 때나 그 제를 이런 것을 잘 지키는 이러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걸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지만은 그 부자 청년의 비유, 부자가 와서 예수님한테 난 당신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 계명을 갖다 쭉 나열을 하시죠. 그랬더니 그 부자 청년이 뭐라 그래요? 저는 이것을 어려서부터 다 잘 지켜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주 기특하게 쳐다보시면서 또 제자들도 그 옆에서 그 말을 듣고 아, 참 훌륭하게 산 사람이구나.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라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어떻게 했어요? 슬퍼하면서 예수님을 떠나갔어요. 그에게 중요했던 것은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러한 모든 것은 형식적으로는 잘 지켰지만 실제적으로 자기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지는 잘 몰랐어요. 지금까지 실천도 해보지 않았고 그냥 율법에 얽매여서 거기서 나오는 계명만 지키는 걸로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단순한 문자적인 율법을 갖다 따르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행동으로서 실천적인 삶으로 바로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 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온 것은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보기 위해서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려는 사람들은 누구나 받아들이신다는 것이죠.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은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일 줄 모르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었지 그분을 식사에 초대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던 세리들이나 죄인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진짜 죄인들은 바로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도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 비유예요.
회개할 필요가 없는 99마리의 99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말은 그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갖다가 빗대서 너희들이 바로 스스로 회개할 것이 없는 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다 이거죠. 근데 사실은요, 회개할 것이 없는 99이라고 하는 것은 이 99이라는 숫자는 하늘나라에 있는 분들입니다. 천사들과 성인들이에요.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바로 그 한 마리 양에게 속해 있다는 것이죠. 항상 잘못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리 떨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가려고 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다가 길을 잃고 그 중에 바리사이 너희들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말을 하시면서 스스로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까지도 이 비유가 도움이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우리가 잠깐 봅시다. 오늘 그 잃어버린 아들, 되찾은 아들 그 비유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사순절 4주일날 지난 본당 10년 때 잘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들은 건 다시 안 하고 나중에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우리가 이제 보면요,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고 있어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는 목자. 네, 그 이스라엘 그 풍속에는 말이죠, 양을 하나 잃어버렸다. <clears throat> 그럼 그 양을 치는 목동이, 그 목자가 그 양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갖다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산에다가 양 99마리를 그냥 놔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산 위에 양을 가두는 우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양을 가둬놓고 이제 다른 목자들이 그 양을 지키고 한 사람이 잃어버린 양이 어디 있든지, 만약 그것이 맹수에게 잡혀 먹었으면 그 털이라도 가져와야 돼요. 그 지점에 가서 털이라도 찾아다가 아, 이 양은 죽었다, 이걸 갖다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양을 찾아서 온갖 그 어려움을, 위험을 무릅쓰고 양을 찾으러 갔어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양을 찾았다. 그럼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목동이. 그래서 바로 여기서 잃어버린 양을 되찾은 의미가 어떤 건지 아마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들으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죠? 99마리는 그냥 우리에다 가둬놓고 그 양을 찾을 때까지 가는 그 목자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쁨은 목자의 기쁨만이 아닙니다. 함께 양을 찾던 다른 목자들, 친구들과 정말 그 기쁨을 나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어떤 한 목자가 양을 찾으러 이렇게 이제 가잖아요. 가는데 밤늦게까지도 안 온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동네 어귀에서 그 목자를 기다려요. 근데 밤늦게라도 그 목자가 양을 찾아가지고 오게 되면 모든 이웃들이 함께 정말 축하해주고 기뻐하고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목자만의 기쁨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친구들의 기쁨입니다. 이렇게 커진 기쁨이 정말 우리가 그것을 갖다가 찾으려고 할 때는 모든 걱정과 모든 불안을 잊게 하죠. 양을 찾았기 때문에 모든 불안이 없어졌어요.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을 때 보면 형이 화를 내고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뭐라 그래요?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으니 잃었던 사람을 되찾은 셈이다. 그러니 이 기쁜 날을 어떻게 즐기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에 대한 그러한 기쁨보다 회개하는 죄인 하나에 대한 기쁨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쉽게 죄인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우리 자신도 모르게 벌써 이웃에 대한 판단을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좀 상종하기를 꺼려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러한 사람도 회개하면, 회개하는 게 중요해요. 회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이게 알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인간 가라지는 좋은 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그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상대하기 싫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마음을 바꾸면, 회개를 하면 정말 우리가 그러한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선입견이나 이런 모든 것을 버리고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나 그런 그 미움을 갖다 초월한 그것을 넘어선 사랑을 갖다가 우리가 보여줄 수 있을 때 거기에서 얻는 기쁨, 이것이 크다는 것이죠. 이 기쁨의 의미는 두 번째 비유에서도 나타납니다. 가난한 여자가 조금씩 돈을 모아서 은전 10잎을 벌었습니다. 근데 그 은전 한 잎이 뭐냐면 건강한 남자가 하루 일을 해서 버는 돈입니다. 일당이에요. 한 데나리온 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적은 돈이 아니죠. 을 청하면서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